여윤경의 One Month Day 4 테이크어웨이.
자, 오늘 연습할 방법은요. 오늘 클럽은 필요 없고요. 자, 이렇게 책을 한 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이 책을 먼저 양손에 모아서 이렇게 몸 앞으로 쭉 펴주세요. 그 다음 양발은 스탠스 넓이 그대로, 어깨 넓이 그대로 벌려주시고요. 책이 내 몸 정면에 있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여기서 회전을 할 건데요. 저번 시간에 저희가 우측, 좌측 돌았던 연습 기억하시나요?
지난 시간에 연습했던 몸통 연습 다시 한번 해볼까요? 클럽을 어깨에 대고 하체는 고정한 상태에서 좌우로 회전. 척추의 각도를 유지한 채 몸통 회전을 연습했습니다.
오늘도 비슷한 연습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 혹시 우향우, 좌향좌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그 연습을 할 거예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회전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근데 이 연습할 때도 마찬가지로 하체가 단단히 고정이 되어 있어야 하고 머리는 정면에 이렇게 같이 따라다니지 않고 정면에 있는 상태에서 우향우, 좌향좌 이렇게 돌려주시는 건데요. 여기서도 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손과 몸 사이에 만들어져 있는 이 삼각형이 보이시나요? 이 삼각형이 흐트러지지 않은 상태에서 회전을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삼각형이 흐트러지지 않으려면 팔만 가는 게 아니고 몸통이 전체적으로 회전돼야 삼각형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제가 잘못된 동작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팔로만 가게 된다면 삼각형이 이미 찌그러져 버렸죠? 다시 한번 삼각형이 그대로 유지가 되게 머리는 고정하고 회전.
회전. 이렇게 연습을 할 건데요. 이제는 책을 잡고 다시 어드레스 자세로 들어가서 똑같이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똑같이 우측, 좌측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되는데요. 몸이 오른쪽으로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어드레스 했을 때 이 삼각형 보이시죠? 이 삼각형이 틀어지지 않도록 하나, 둘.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 둘.
함께 따라해 볼까요? 책을 잡고 오른쪽으로 먼저 회전합니다. 삼각형이 유지됐는지 체크하고 원위치. 이번엔 왼쪽으로 회전. 삼각형이 잘 유지되고 있죠? 몸통과 팔이 함께 회전해야 하는 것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요. 백스윙을 했을 때 손목만 이렇게 돌아가지 않게 주의하세요.
혹시 손목만 돌리고 있지는 않나요? 반드시 삼각형을 유지해서 회전해야 합니다.
몸통이 전체적으로 회전돼야지 손목이 돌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체중은요, 양 발바닥에 5대5로 만들어 줄 건데요. 자, 이렇게 왼발, 오른발을 살짝 떼주면서 양쪽 다리에 동등하게 체중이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세요. 왼쪽에도 실어봤다가 오른쪽에도 실어봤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양쪽의 체중이 똑같이 분배가 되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이번에 마지막 연습입니다. 이렇게 우측 좌측 돌 때 처음에는 천천히 하나, 둘 이렇게 연습해야 올바른 자세가 나옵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연습을 하셨으면 조금 더 리듬감 있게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이렇게 리듬감 있게 연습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의 숙제!
네, 오늘의 숙제가 또 있어요. 오늘의 숙제는요. 자, 정면에다 거울을 두고 내 얼굴을 보면서 머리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한 후에 어깨의 움직임을 체크해보는 연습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해 드렸듯이 리듬감 있게 하나, 둘 연습을 하는데 한 가지 더, 양팔의 삼각형이 흐트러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면서 연습해 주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러분 지금부터 연습을 30회 반복해 볼게요. 그리고 오늘부터 하루에 30번씩 연습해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레슨을 복습해 볼까요? 놓친 내용이 있다면 휴대폰으로 촬영해서 연습하면 좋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책을 손바닥으로 맞잡고 몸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고 삼각형을 유지하며 좌우 회전 연습을 합니다. 어깨와 팔의 삼각형을 유지하며 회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면 리듬을 타며 반복 연습해주세요. 참 쉽죠?
If anything makes you sad, you finally see what real love can be. If anything makes you mad, then don't let it be. If you care for me, if anything makes you sad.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